살면서 가장 큰 교훈을 얻었던 경험이 있나요?
반수 했을 때가 좀 가장 많은 경험을 좀 했었던 것 같은데, 저는 부모님 몰래 반수를 하다 보니까 혼자 돈을 벌어서 공부를 하는 경험이 이제 그때 처음이었거든요. 그래서 누군가의 응원을 받지 않고 공부하는 경험이 처음이었어가지고 그때 왜 대학교를 가고 싶은지 정의를 엄청 열심히 했던 것 같고, 이제 그게 지금 이 자리에 오는데 정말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반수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결과에만 치중하는데 결과와 상관없이 그 과정 자체에서 얻었던 게 많으신 거네요.
네, 저는 아무래도 대학생활 때 가졌던 태도나 이제 어떤 걸 공부해야겠다 이런 플랜들을 그때 다 세웠던 것 같아요.
그때 세웠던 플랜들 간단하게 오픈해 주실 수 있나요?
저는 일단 그러니까 대학생활에서 내리고 싶었던 정의는 학생 사회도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이제 사회잖아요. 거기에 큰 임팩트로 기여할 수 있는, 그것도 이제 제 전공을 할 수 있으면 좋은 이제 그런 프로젝트를 이제 하나 만들고 졸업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가설을 세우고 이제 반수를 해서 학교를 바꿨는데, 이제 그게 정말 잘 맞아떨어지게 졸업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에 있던 학교에서 학생 커뮤니티 서비스 개발 동아리에 들어가서 그때 한 가지 연구 주제로 좀 연구를 했었는데, 그거 덕분에 이제 직장도 들어가고 졸업 직전에 이제 논문을 냈었는데, 이제 EMNLP라고 하는 자연어 처리에서 가장 높은 권위의 학회가 있거든요. 거기에 이제 제 친구랑 이제 같이 논문을 제출해서 승인이 되고 나서 졸업을 했었습니다.
그게 정말 우연히 또 계획대로 다 되었군요.
네.